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씨이씨입니다. 아, 오늘 FUVIC과 함께하는 마켓데일리 어, 리포트 어, 임준 연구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또 자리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지금 뭐 졸업 논문 마무리 하셨다고요?
네.
네, 이제 임준 연구원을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쉬운데, 예, 저 사회에 또, 어, 좋은, 음, 인력으로, 어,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좀 아쉽습니다. 네.
예, 뭐 아까 점심도 같이 했습니다. <laughs> 또 미래 계획도 듣고 보고 했는데, 자, 그럼 우리, 어, 오늘 마켓 데일리 Summary 진행해야겠죠?
네, 네.
오늘 어, 사실 이제 전일은 휴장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단오절 휴장 말씀하실 텐데 휴장이어서 장이 멈, 어, 움직이지 않았지만 오늘은 개장을 했고 금요일날 장의 움직임이 또 중요했기 때문에 요걸 한, 한꺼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금요일날, 어, 삼 대 지수 어떻게 움직였나요?
네, 어, 지난 금요일 중국 증시가 전장 대비 하락 마감했습니다. 강보합으로 출발한 하이 종합지수와 선전성분지수는 여전히 미중 간의 갈등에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최고 입법기구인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가 미국 등 서방 국가의 제재에 대해 보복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담은 반외국 제재법을 통과시켰다는 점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또한 단오절 연휴로 중국 증시가 휴장한다는 점도 투자자들의 경계심을 키우며 각각 전장 대비 영 점 오팔 퍼센트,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해 삼천오백팔십구 점 칠오 포인트, 만 사천팔백일 점 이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만 홍콩 항생지수는 비교적 양호, 양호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항생지수의 경우 전 세계적인 경기 회복세 속에 오월 들어 비철금속을 비롯해 석유와 철강 등 벌크 상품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했고 국내 수요가 안정적인 회복세를 보이면서 어, 관련 섹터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원유 수요의 확대에 따라 국제유가 상승 전망에 힘입어 석유 관련 섹터의 대표 종목들도 대거 상승하며 전장 대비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이만 팔천팔백사십이 점 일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뭐 그 금요일날 이제 본토 지수와 홍콩 지수가 좀 상반된 모습을 보였는데, 어, 주요 이슈로 이제 반외국 제재법 얘기하셨는데, 사실 이제 씨이씨에서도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바이든이 통과를 했단 말, 사인을 했단 말이죠.
네.
서명을 했는데, 이 반, 이 외국 제재법 요거에 대한 영향은 크지 않다. 아, 그리고 상당히 시, 시일이 있기 때문에 이 이슈 때문에 시장이 좀 빠졌다는 느낌보다는 어, 중국 증수가, 어, 중국 증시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휴장을 앞두고 한숨 고른 게 아니냐.
네. 네.
또 반대로 홍콩 증시는 좀 그동안 약했기 때문에 좀 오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어, 좀 개인적으로 드는 상황입니다.
네. 예. 네.
자, 그러면 오늘장이 궁금한데요.
네, 네.
아쉽게 이제 하락으로, 어, 마감을 했는데 오늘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요?
오늘 장은 이제 상하이 선전 오전 증시는 약 천 개 종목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상하이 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한 삼천오백오십칠 점 삼삼 포인트, 선전성분지수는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육백칠십이 점 구사 포인트로 오전장을 마감했습니다. 산업별로는 리튬 전지 관련주가 전반적인 약세의 흐름을 연출하고 있고요. upstream 자원 관련주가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반면에 엘이디, 초고화질 영상, 에이알과 브이알, 반도체 테마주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십이일 미국 울트라비전 테크놀로지와 중국 기업 간 엘이디 특허 소송전에서 중국 기업이 승소한 데 따라 엘이디 관련주들은 잇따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으며 북방화창도 팔 퍼센트로 대폭 상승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채 오전장을 마감했습니다. 홍콩 항생지수의 경우 장중 한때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 정오까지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항생지수는 스포츠 용품주가 강세를 보였으나 금, 동광, 가스, 철강주 등이 큰 타격을 입어 자금광학은 한때 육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망주에서는 비야디가 사 점 오 퍼센트, 지리, 지리자동차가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항생지수는 이렇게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해 이만 팔천육백이십이 점 칠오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뭐 전-, 전반적으로 좀 원자재가 좀 약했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관련된 주들이 좀, 어, 주들이 하락하는 모습인데, 일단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는 가지 않은 약보합에 가까운, 아, 어, 흐름이, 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주요 기업 중에 말씀하신, 언급하셨던 것처럼 천재리튬이 하한가를 갔고요.
네.
반면에, 어, 북방화창, 베이팡화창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가까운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네.
즉 상반된 흐름이 있다는, 어, 종목 선택 역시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어, 시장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살펴본 매크로 뉴스, 어떤 뉴스를 갖고 오셨나요?
네, 이번 거시 이슈는, 어, 단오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까지 단오절이라는 중국 연휴 기간이었습니다. 어, 뭐 충직하고 고결했던 굴원이라는 이제 초나라 신하를 기리기 위한 이런 유래를 두고 있는데, 사실 이전보다는, 어, 중국이 얼마나 방역을 훌륭하게 해냈는가, 그 결과를 이제 중국 문화여행부가 중국 전역의 국내 여행객 규모를 발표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추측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삼 대 명절은 아니지만 지금 시기의 의미상 중요하기 때문에, 아, 단오절의 여행객 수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이때 중국 전역의 국내 여행객 규모가 약 팔만 구천십사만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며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의 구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회복한, 회복된 수준이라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여행객으로부터 발생한 수익도 굉장히 큰데요. 총 이백구십사억 삼천만 위안으로 전년 대비 백삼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 칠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회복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네, 확실히 이제 여행이 증가되면 소비에 대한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 긍정적인 시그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면 이게 예전에 찍은 사진 같아요. 아무래도요.
네, 맞습니다.
예, 뭐 아무래도 지금, 음, 그래도 바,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어, 사람이 상당히 많네요.
네.
네, 참.
또 이제 이 여행 시기가 어, 굉장히 그 이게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네. 네.
단오절 연휴뿐만이 아니라 이제 칠월이 되면 중국의 학생들이 졸업을 하게 됩니다.
음, 중국은 졸업이 칠월이나 보죠.
네, 여름에 학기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졸업 여행 규모, 그리고 또 저희가 한 가지 중요한 그 사실이 있죠.
네. 네.
이제 창단 백 주년입니다.
네. 예, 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
공산당 창, 네, 창당 백 주년이 되어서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언급을, 어, 방송 통해서 언급 드렸던 건데요. 네.
네네. 이 백 주년 기념일인 칠월 일일이 다가오게 되면서 일종의, 어, 한국말로 치면 역사여행이죠.
음. 네.
역사여행, 역사여행인데 중국말로는 홍색 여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 어, 중국의 공산당의 그런 민족주의 투쟁 그리고 공산당 혁명 유적지 등을 둘러보는 이런 여행을 홍색 여행이라고 합니다.
음. 네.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경주도 가고, 뭐 그 독립기념관도 가고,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런 관광지 매출액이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네.
뭐 저희 같은, 저희는 이제 저희가 주목할 점은, 어, 홍색 여행에도 이제 다양한 그 섹터가 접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해양, 생태, 농촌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저희가 접목을 시킬 수 있고요.
음.
또 여행 레저 종목에도 좀 관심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도 생각 드는 거는 이, 이 중국 여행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좀 드는데요.
예,
진짜 백신 접종률이 아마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어, 이제 씨씨에서도 소장님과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행사, 뭐 베이징 올림픽 육 개월 앞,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육 개월 앞두는 시점, 그리고, 어, 칠월 초에 있을 이제 백 주년 기념 행사를 앞두고 아무래도 굉장히 빠른, 어, 이 백신 접종률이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백신 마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여행 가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예, 폭발적인 소비가 예상되기 때문에 여행 관련된 섹터에 대한 관심도, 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관련돼서 저희가 또 영상 준비할 수 있으면 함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살펴볼 기업 뉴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이어서 기업 기사 전해드릴 것은 첫 번째는 강봉 리튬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적이 몇 번 있었는데 독보적인 리튬 추출 기술을 가지고 있죠. 먼저 강봉 리튬의 경우 전액 자회사인 강봉국제가 일억 삼천만 위안의 네덜란드 특별 목적회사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인수한다, 인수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네.
또한 상황에 따라 특별 목적회사의 자회사인 엘엠에스에이에 사천만 달러의 재무적인 지원을 제공해, 어, 당사의 프로젝트, 어, 리티아 휘석 광산 프로젝트의 개발 그리고 건설을 추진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 밝혔습니다. 네, 따라서 동사는 이 프로젝트의 연간 생산량이, 어, 이 프로젝트 중에서 광물의 생산, 연간 생산량이 사십오만 오천 톤 이 정도 수준에 달한다고 발표했고요.
음.
여기서 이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독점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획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네, 일단은 뭐 호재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리튬 회사 하면은 예전에 좀 천재 리튬이 대표적인 회사로서 주목을 받았는데, 강봉리튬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엄청나게 좀 이게 그 주목을 받더니 지금은 오늘은 천지리튬이 하한가 가는 상황에서 강봉리튬 한 이 퍼센트의 조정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재무적인 어, 부분도 의미가 있고 어, 움직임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어, 리튬, 뭐 이차전지 소재의 원재료 개념으로서 어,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업은 아, 많이 봤던 기업이네요. 네.
네, 네. 비야디입니다.
네.
비야디. 저희가 뭐 여러 번 이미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씨이씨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 이해하시고 있을 기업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저희가 오늘 전달해드릴 내용은 약간은 조금 다른 내용인데요. 어, 바로 비야디의 왕촨푸 대표가 샤오미의, 샤오미가 현재 자동차 분야에서 합작에 대해 상의를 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던 내용인데요.
네.
이 왕 대표는, 어, 비야디가 대량의 샤오미 핸드폰 생산 수주를 맡고 있고 또 샤오미와 비야디 양사는 아주 양호한 합작 관계에 있기 때문에 어, 향후 자동차 업무에 관해서는 비야디가 샤오미의 자동차 업종에서 발전을 기-, 지지하고 있다.
음.
또한 단순히 말로써 지지한다기보다는, 어, 양사가 자동차의 영역에서 합작하기를 바라며 이에 관한 프로젝트에 대해 여전히 협의 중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샤오미 발표는 아니죠?
그렇죠.
아, 약간 일종 러브콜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네.
예, 어때 샤오미가 최근에 이제 굉장히 의미 있게, 어, 이제 천명을 했죠.
네.
자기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겠다.
네, 네.
어, 목숨 걸고 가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당신들이 생각하는 리스크 이렇게 우리는, 어, 해결을 한다.
<laughs> 네. 네.
근데, 어, 과연 그거를 혼자 할 것인가 했을 때, 어, 비야디는 야, 너네 우리는 핸드폰 많이 하고 있잖아.
네, 네. <laughs> 네.
자동차로 같이 하자. 약간 러브콜을 보낸 느낌.
네. 네, 이런 이제, 네, 파트너십이죠.
근데, 예.
파트너십.
음.
또 이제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될 그런 포인트는, 어, 샤오미뿐만이 아니라 샤오미와 같은 이런 타 빅테크 기업과의 합작을 이런 관련 소식을 좀 더 귀를 기울여야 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음, 최근 뭐 비와이디 주가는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네, 아주 양호합니다. 네.
네, 뭐 최근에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 테슬라 위생이 흔들린다는 영상을 소장님과 찍은 영상을 올렸더니 막 공부 좀 많더라고요. 이제 테슬라 주주분들이 좀 화가 나셨던 것 같은데, 어, 뭐 어떤 뭐 어떤 기업이 좋다 안 좋다 이런 보다 중국 시장 내 상황에 대한 얘기고, 어, 저희가 좀 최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얘기 드리는 거지 어떤 뭐, 어, 어떤 일방의 의견을 또 강조하거나 혹은 그걸 폄하하거나 하는 분 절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차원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비와이디는, 어, 역시 저희가 예상하는 분석하는 바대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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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 이 세 번째 기업도 전기차 좀 빼놓을 수 없는 기업 같은데 어떤 기업이죠?
맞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업은 굉장히 흥미로운 기업입니다.
네.
은첩 고분이죠.
음, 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다양한 배터리의 내부에는 이 양극판과 음극판을 분리하는 다공성 필름인 분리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네.
이 분리막은 배터리 내에 이 양극판과 음극판의 저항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높은 효율과 출력을 내는 것이 목적인 물건인데요. 상하이 은첩 고분의 경우에는 얼티엄 셀즈와 바로 이 리튬 이온 배터리 분리막 구매에 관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얼티움 셀즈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은첩 고분으로부터 이억 오천팔백만 달러 이상의 리튬 이온 배터리 분리막을 구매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음. 얼티움 셀즈는 미국 기업인 거죠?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좀 주시해야 될 부분이 얼티움 셀즈가 엘지 에너지 셀루, 에너지 솔루션의 지엠과 재미합작 법인이라는 점이죠.
네. 음, 네.
어, 동사는 이전에 엘지의 중부 유럽 지역에서 주요 공급업체에 불과를 했, 불과했는데 이번 협의를 통해서 미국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디딤판을 가졌다고 볼 수 있어요.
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중요한 뉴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은척고분 뭐 창신소재라고도 알려져 있는 기업이고요.
네. 네네.
어, 분리막 대표 기업인데 이 기업이 어, 이 미국에 진출할 수 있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 내 일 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엘지와 함께, 어, 이 미국에 진출한다는 부분이 중요하고, 그래서 분리막에 있어서는 글로벌 일 위 기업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어, 주목하셔야 할 것 같고, 사실 저는 뭐 해당 기업의 주주로서 <laughs> 예, 상당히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 어, 소장과 방송하면서, 어, 어떤 기업들을 이제 선, 어, 선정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많이 됐던 부분이기도 한데, 어, 최근에 어쨌든 이제 이 분리막에 있어서도, 어, 상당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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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뭐 주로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위주로 해주셨고, 그거는 뭐냐, 현지에서는 역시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반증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오랜만에 또 나와주셔가지고 좋은 기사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